왜 웨슬리 냄새 안 맡기는데 걸리자. 갔다.
어, 나 중간에 라인 밀라고 핑 찍어서 라인 밀러 왔는데. 나랑 저거 조지러 갈래요, 자네트?
보다고. 어, 뭐야.
어이씨.
귀엽죠.
누가 재물이 될 테니까.
아, 씨발, 이 새끼 왜 또 와, 여기.
아, 이 시드니 진짜 극혐이네. 나이스.
얘 그냥 시간 오래 가면 약간. 와, 리치니까 히터 아무것도 못하는구나.
탱커야, 내 거.
언니한테 가주자.
아, 죽었다, 이거.
아니야.
아, 이거 못 죽였다.
너의 역할.
그냥 앞으로 내가 계속 이렇게 봐야겠어, 휴톤.
휴통공이야?
휴톤 일상방.
탱, 탱. 자이언트 공.
또 잡으래요.
어, 왜 안 맞아, 이거? 왜 잡기가 안 들어가지? 아, 아,
아야가.
그래? 별로 중요한. 아, 뭐야.
아, 이 진짜, 이 정말, 시드니 극혐. 극혐캐리.
살려줘.
아, 미친. 나 혼자
아,
어, 망했네.
잡고.
웨슬리 1층
웨이스 1층 이거 뭐야, 이 새끼. 아까 누가 죽음을 당할 뻔했나?
아, 이거.
극혐.
내가 간다.
<laughs> 진짜, 극혐, 시드니. 나도 간다.
아, 개 싫다.
아니야, 거기 끝났어, 끝났어.
아, 죽었다.
기절만 막아보려고 잡기 했는데.
난 공이 없을 때 한타에 가지 않는다.
아, 아. 나, 실화니 그거? 제자리 데스스타? 여기 와, 여기 편해. 아니야, 오지 마.
저거 가자, 저거 가자. 저기 톤.
궁수진, 나, 여기 갔어.
아, 미친. 내 낙궁 갖고.
아, 씨발.
아,
페이스.
왜 일장산 아니야?
엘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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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평타.
아, 야!
우리 휴톤 때문에 글로 못 갔어요.
아!
<laughs> 나가.
맞다.
부활. 아, 지뢰.
얘 딱이야, 얘.
아, 오케이, 살려줘.
핵핵핵핵핵핵.
언니 맞은 거 봐. 개웃기다.
아, 나오기 전에 내가 살아야겠다.
내가 먹으러 간다. 나도 나.
나 피 없는데?
아, 아니, 아니. 나 죽어, 나 세상에. 공성이다, 이거. 공성이다!
아, 내가 잡아야 되나? 이성 잡아야 돼.
헐, 웨슬리 앞에 나 있는데? 개새끼.
아, 장애팀.
공성이다.
피해주는 왜?
가자.
물었다!
아, 뭐야, 지뢰.
엘리 걸로 간다.
얘 너무 튼튼한데?
실패. 탱인가? 아, 탱이네.
아예 깡탱이네?
아니, 그건 아니고, 일장 일모탱이야.
누구?
그렇지.
웨슬리.
아, 맞아. 얘네 약간 팬티 이상해. 내가 팬티 던져줬어.
한 명, 한 명.
핵핵핵핵핵.
돼버렸어.
아, 시드니 피.
잡아, 잡아.
언니 나밖에 안 남았어. 엘리인데, 엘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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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엘리.
다시. 뒤져, 뒤져. 이 자식.
오, 다 죽었다.
다 죽였어.
내가 혼자 랩 못 죽일 것 같아요.
나 혼자 못 죽여.
나만 있었네?
너만 들어가 있어.
<laughs>
어디. 저 아까 막다 아니야, 막다.
내가 먹을래.
나 무조건 슈트한테 1인공 갖고 있어, 그냥. <laughs> 죽어라.
잘하고 있네.
아, 잠깐만.
어, 뭐야, 사라졌어. 이성 나갔다.
입 털고 나갔나 보다. 이 팀 개 못해.
맞아. 다 없어. 이성 잃었네.
그래.
웨슬리 방이야, 뭐. 자연스 있는데?
살려주세요.
재물이 될
아, 그렇게.
누가 나를 불렀나?
우리 클레어 컴퓨터 놓고 뛰고 있는데?
뒤져, 뒤져.
<laughs> 클레어 컴퓨터 죽였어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이상한 약간 쿵푸님 같은 옷 입고 있는 게?
끝. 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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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핵. 됐나? 트루퍼 먹자.
음.
왜 꼭 저런 엘리 하는 사람들은 말투가 저렇게
어, 나 멈췄어.
클리브 왔다.
트루퍼 고장내.
물었어.
간다, 간다.
언니, 나 이소트 빨고 갔다. 언니, 나 이소트 빨고 갔다.
살려줘.
나 이소트 빨았어.
물었어, 제발.
언니, 그 통화로 더 물어. 통화로 던져.
왜 시디 먼저. 어디 같은 놈.
뭘 던져, 이 다 빠졌어.
간다, 간다, 간다.
아, 놓쳤어.
아니, 너무. 아니, 그냥 아무도 거기 나.
아니, 안 놓쳤어.
근데 거기 넘어갈 수 없어. 필요 없어.
갑니다.
언니, 아니, 가지고 내 상상 안 그래도.
안 돼, 문 열어줘. 문 열어줘.
언니, 내가 가지. 바이,
엘리도 폈어. 얘들아.
간다, 간다, 간다.
안 돼! 엘리 제발!
아, 안 돼!
도와줘!
안 돼, 제발.
와,
와.
신이 살아났다.
야, 클리브 옆에 있다고, 오른쪽.
아, 나 반피, 나 반피.
죽여, 죽여, 죽여.
터져 샀다.
좋아, 좋아. 가자, 가자.
빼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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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자. 나 죽었다. 다음 생에 보자.
잘 가요.
잘 가라.
클리브 옆에 있다.
으, 그지 같은 놈.
저 애월이 살리는 거 원캐의 목.
난 조결팀 립이나 먹을
Thank you.
언니 클리브 조심하세요, 나올 때.
클리브?
클리브 들어왔는데, 옆으로 돌아올 수 있어.
아, 킬러 괜찮아요. 어차피 궁 없어요, 지금.
아, 클리브 들어왔네?
그래서 나 살리러 안 갔잖아.
시드니 탱이었네? 아니, 탱은 아니구나.
그러니까 나가지, 빡치네.
뭐지? 쟤들 왜 저렇게 졌지?
아, 얘는 템플이 이상하다니.
자네트 봐, 자네트. 이상해. 엘리오 나갈 것 같아.
뭐야, 다 방이지? 엘리 빼고? 엘리 나갔다고요?
엘리오 나갈 것 같아. 빡쳐서.
그냥 대화도 안 하고 템트리 보고 나갔는데 빡쳤어. 그래서 공격이에요.
예? 나 가요, 걸로.
빨리 나한테 오로 끌어주면서 와. 어, 엘리 죽었어. 누구야, 뭔가? 너 시즌이잖아?
엘리 반피, 클리브 궁.
아니, 나 립 구하러 가야지.
아, 엘리 반피, 이하.
아니, 이거 위에서 하면 안 되잖아. 이거 다른 거잖아. 이거 간다, 올라간다, 올라간다. 올라간다, 나. 그러냐, 나?
아우, 제발, somebody, help me. 살려줘, 살려줘.
살렸다, 살렸다. 됐지, 됐지, 됐지?
트루퍼 공격인데, 그냥 올라가.
가자, 가자.
야, 나 진짜 마지막에 그 잡기 한 번이 날 살렸다.
아, 신이 너무 빨리 살아난다.
우리 듀니스.
나 죽어, 나 죽어.
어, 살아서, 살아.
웨슬리 게임 포기했나?
덜덜덜.
어, 핵 있네, 생각해보니까. 나 견제 좀 할게.
왜지, 지금 피팅
아, 썼어?
언니 피 채워. 왜 거기 있어?
어, 탱커라서.
저도 탱커인데.
그냥 약간 렉 있는 것 같은데, 근데.
아, 고통스러워. 아유,
자이트 땀.
어, 다이트 땀?
까비.
어.
들어가야지.
그냥 나 레벨 2배 차이 나.
내가 지레 다 업해줬어.
여기 잡았어.
뭐야? 오, 다 잡았다. 오케이, 나 궁이 없어. 나 저거 잡으려다가 일부러 엘린이 잡을 것 같아서 안 잡았어.
어, 쏘리, 쏘리.
나이스, 나이스.
뭔가가 나갔는데, 내 앞에서?
끝, 끝, 끝.
아, 이거 그거는 못하네, 이거? 짜증나겠다.
나온다, 생각해. 못 쓰겠지?
개모지.
끝. 아, 깔끔했다.
뭔 게임이야, 이게.
맞아, 깔끔했어. 적팀이 너무 이상했어.
뭐 못했어.
역시 전교조 같은 닉네임 쓰는 새끼들은.
물어도 인정해.
조합이 이상해, 쟤네.
근데 퉁퉁님이었으면 바로 카인 했을 텐데.